자, 우리 희지 선생님 눈썹 그거 하셨는가 보네요. 눈썹이 계속 움직여요. <laughs> 눈썹이 두 개예요. <laughs> 어머나.
사용하고 있어서 윈도우 익스플로러가 새롭게 지금 기능이 좀 많이 탑재가 돼서 저는 요 화면을 지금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들. 윈도우 10 버전 활용하실 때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 한국어로 번역하고 있어요. 이거 누르면 모든 영어가 한국어로 변환됩니다. 훨씬
자, 이런 식으로 강의에 대한 평가 내용들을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요. 최대값을 5로 줄 수도 있고 아니면 10으로 줄 수도 있고 이렇게 평가 별점은 마음대로 점수를 줄 수 있습니다. 네, 영선 선생님, 네, 희지 선생님.
네. 네.
네, 자, 선생님들 우리가 줌을 활용하다 보니까 원래 이때까지 줌은 그냥 핸드폰 한 5분 정도 쉴까요? 5분? <laughs> 10분? 15분? <laughs> 네.
1080 px 곱하기 1080 가로 세로의 픽셀 크기라고 합니다. 픽셀 크기. 자, 가로 세로가 정방향으로 되어 있죠. 그러면 정사각형이고요. 우리는 썸네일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요거 숫자 클릭. 네. 알겠습니다. 자, 준비생활 제가 선물을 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기회가 되면 더 다양한 영상 편집자로 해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말씀드리면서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한 최씨 집안에서 건진 사람 최건진 감사해요. 반가웠어요. 고맙습니다.